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또 월요일 또 한 주 추석이 끼어 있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다소 짧은 일주일이 되겠고요. 또 월 마감이 되겠고, 아무래도 이제 다음 주 화요일까지 긴 연휴가 있기 때문에 이 연휴 동안에는 앞서서 외국인 기관들의 이 주식 매매 행태 자체가 상당히 보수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자, 올라와 금요일날 마감한 미국 뉴욕 증시는 또 하락 마감을 했다, 그죠? 반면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상승을 좀 했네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가 한 4% 정도 빠졌다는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다소 이제 지수 관련 대형주들 움직임은 부진하고요. 개별 종목들과 테마성 이슈가 상당히 중요한 수익률에 단기 수익률에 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이슈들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장중에 올라오는 수급이 유입되는 쪽, 이런 쪽을 갖다 잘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그 여러분들 기술적 차트를 많이 보시는데, 차트 조건 검색 만들고 나서 아무거나 투자하면은 된통 당한다라는 거 아시죠? 중요한 거는 당일날 어떤 그 트렌드가 형성이 되고 어떠한 섹터가 움직이는지를 보고 그 관련된 종목이 초입 단계에서 차트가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조건 검색에서는 그러한 거 상관없이 모든 것들이 모든 종목이 차트가 만들어졌다 이러면 나오기 때문에 인위적인 이제 그 주관적 생각, 판단 뭐 이런 부분이 곁들여질 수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당일날 트렌드가 만약에 로봇 트렌드다 그러면은 어떤 종목이 초입 단계에서 급등할 수 있는 차트는 이거다라고 조건 검색 만들어 놨다 이러면 어떤 로봇주가 그러한 패턴을 가지고 발생이 됐다 이러면 그걸 갖다 투자를 한다 이거죠. 그렇게 한번 투자를 갖다 해주시는 게 그나마 낫습니다. 자, 이슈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시아 디젤 수출 금지, 난방비 급등 우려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런 거 나오면 아침에 갭상승해서 출발을 하는데 연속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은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음봉이 초반에 나오게 되면 그 다음 테마를 갖다가 발굴하기 위해서 시장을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 뒷전으로 좀 넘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다 할 테마가 없고, 그리고 러시아가 디젤 수출 금지하면은 이제 곧 있으면은 차가운 추운 이제 겨울이니까 난방비 폭등이다. 그렇게 하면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거, 그 부분이 되겠죠. 대안이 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되면은 뭐 전기장판이라든가, 뭐 아니면 옷을 갖다 두껍게 입는다거나 뭐 이런 쪽, 그 다음에 태양열을 갖다 한다거나 뭐 이런 쪽, 그거는 뭐 조금 이제 풍선 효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이제 뭐 시장에서 그렇게 판단을 해줘야 올라가는 거죠. 어찌됐든 주목을 해봅니다. 자, 젤렌스키 월가 거물들과 우크라이나 재건 프로젝트 논의. 아, 여우 같네요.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힘 있는 나라들, 도와준 나라들한테 재건을 미끼로 해서 상당히 좀 이익을 갖다 많이 챙기는 뭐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에서도 뭐 주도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뭐 결국은 미국이 이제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재건주 보도록 하고, 재건주는 실질적으로 이제는 테마 이제 계속 울고 먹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는 쪽, 이런 쪽을 보셔야 됩니다. 자, 시진핑 방한 먼저 언급하며 중국 거대 시장 더 개방할 것. 자, 누가 왕서방 아니랄까봐 또 퍼다주고 나중에 딱 끊어버리는 그런 이제 작업을 좀 하네요. 자, 어찌됐든 화장품하고 중국 소비주들 보도록 합니다. 자, LG화학도 가세했다. K배터리 소재사 LFP 양극재 개발 진격이다. 자, LFP 리튬 인산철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전고체하고는 좀 다르죠. 예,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광물 쪽으로 좀 보면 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광물 쪽 한번 움직이는지 보도록 하고, 2차전지는 이제 그동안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살짝 뭐 단기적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봅니다. 자, 인피니온 자동차 반도체에 10조 투자하겠다. TSMC 잡을 삼성의 묘수 반도체 IP다. 자, 국내 업체도 한국의 ARM 꾸면서 출사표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저금리 기조 복귀가 어렵다. 예, 계속해서 고금리 기조로 간다 이러면은 단기적으로 부동산 사서 빌려가지고 돈 빌려가지고 꼬박꼬박 월세 받아가지고 이자 내고 뭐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다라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어찌됐든 이런 거 나오게 되면은 저번 주 금요일 날 긴가민가 했던 양지사가 폭등했다, 그죠? 그냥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게 꺾여버리면은 급등이다, 이거죠. 못 가는, 뭐, 분명히 이슈는 나왔는데 못 간다, 울고 먹고 있다, 뭐 그런 거에서, 아, 이거는 이제 한 단계 level up 해도 된다, 뭐 이런 꺾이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메타가 SNS에 두루 이용 가능할 인공지능 챗봇 이번 주 공개한다. 인공지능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인공지능 그 쪽은 이스트소프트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대기업하고 좀 뭐 이렇게 꿍짝이 맞는 걸로 봐서는 조심스럽게 이스트소프트가 미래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대세 상승의 종목이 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주, 요번 주부터입니다. 요번 주 수술실 CCTV 의무화, 코콤코맥스 이런 쪽인데요. CCTV를 한두 개 따라서 병원, 의원 뭐 이렇게 이거는 우리 국내산 쪽을 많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 중국산이 좀 저가로 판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단발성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도심항공 관련해서 보도록 하고, 전공의 월 100만원 수당 정부 소아과 붕괴 방지 대책이다. 뭐 이거는 뭐 저기죠, 의사협회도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역시 돈을 줘야 긍정적이다라는 답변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라이프 시멘틱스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자, 유전자 조작돼지 심장 이식 성공했고 58세 환자가 회복 중이다. 요거 나오면은 꼭 보면 옵티팜이죠. 셀루메드 조아제약하고 옵티팜 이쪽. 자, 두산 로보틱스 상장일 유통 주식 비율이 19%밖에 안 된답니다. 자, 그리고 서비스 로봇 진화하고 있다. 그래서 로봇 보도록 하고, 바이오주 쪽에서는 중국 우한연구소에서 새로운 코로나 발병 확실하다 경고를 했네요. 요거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가게 될 수 있을까요? 바이오에 물리신 분 상당히 많습니다. 예. 상패가 몇 종목 더 진행되기 전에 <laughs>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랬습니다만, 발병이 좀 되면은 반짝 손바뀜이 날 수도 있겠고요. 자, 어찌됐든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 쪽하고요, 로봇주하고 그리고 인공장기, 그리고 이제 소아과 관련한 원격 의료 관련주하고 도심항공, CCTV, 인공지능, 그리고 자산가치주, 고금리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 내수 소비, 중국 소비 관련주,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에너지 관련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